자, 백사십오 번 보겠습니다. 삼 차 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답니다. 일단 에프엑스는 삼 차입니다. 아, 에프엑스는 삼 차 다항식이구나. 자, 가 조건은 에프일은 이고요. 어, 나 조건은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 같다. 자, 앞에 풀었던 표현 방법과 똑같습니다. 몫하고 나머지가 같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그럼 항등식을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자, 얘가 삼 차가 되기 때문에 얘는 이 차고요. 그럼 일 차의 식이 있겠네요. 몫이 일 차가 되겠습니다. 에이엑스 더하기 b, 그 다음에 나머지도 뭐 에이엑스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가 조건 보니까 에프일이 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에프일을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앞에 건 없어질 거고 얘는 영이 되겠죠. 여기 대입하면은 a 더하기 b가 되겠습니다. 이 값이 얼마? 이가 되겠네요. 자, 더 이상 조건이 없기 때문에 미수는 두 개입니다. 조건은 하나밖에 없고, 그러면 미수를 하나 줄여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럼 b는 어, 이 마이너스 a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b 대신에 이 마이너스 a를 대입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고, 자, 에이엑스, b가 이 마이너스 a죠. 그럼 마이너스 a 더하기 그 다음에 더하기 음, 에이엑스 마이너스 a 더하기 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어, 얘는 a를 묶어낼 수 있습니다. 그 a배 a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그 다음에 a에 대해서 x 마이너스 일에 더하기. 그럼 지금 물어보는 거는 x 마이너스 세제곱이라 했기 때문에 얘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강제로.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곱해 보겠습니다. 그럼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a까지 곱해야 되겠네요. 그죠? 다시 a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더하기 두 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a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에프엑스는 삼 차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어, 에프엑스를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으로 나누면 몫이 얘입니다. 이 몫이 얘. 그 다음에 나머지가 얘가 되겠죠. 그럼 나머지를 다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알엑스는 두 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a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 조건이 뭐냐면 알제로랑 알쓰리는 같다고 합니다. 따라서 알제로는 여기 영 집어넣으면 이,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다시 이 왜 그래 이거 다시 영 집어넣으면 이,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더하기 이가 되겠습니다. 그죠? 이 값이 얼마냐? 음, 알쓰리랑 같죠. 그러면 알삼도 마찬가지로 구해보면 되겠네요. 삼 집어넣으면 이, 제곱하면 사, 팔, 삼 집어넣으면 이, 그럼 이에이 더하기 이가 되겠습니다. 이 값이랑 이 값이랑 같다 이 말이죠. 그럼 마이너스 a 더하기 사랑 이에이 더하기 십이랑 같네. 이에이를 좌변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삼에이가 될 거고, 이러면은 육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a는 얼마? 마이너스 육이 되겠습니다. 자, a가 마이너스 육이기 때문에 이제 오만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죠? a가 마이너스 육, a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a 잠깐 지우고 a가 마이너스 육이 되겠네요. 됐죠? 그럼 잠깐만 지우겠습니다. 이거. 그럼 여기다가 이제 어, 그죠? 육만, 아, 오만 대입하면 되겠네요. 오. 그죠? 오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알오는 오 대입하면 사, 사, 십육, 삼십이, 오 대입하면은 사, 육, 이십사 더하기 이가 되겠네요. 삼십이에서 이십사를 뺄 거니까는 어, 팔 더하기 이 해가지고 얼마? 아, 십이 되겠네요. 자, 되겠습니까? 자, 따라서 알엑스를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알엑스는 두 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때 주어진 조건은 알제로와 알쓰리가 같다. 일단 알제로부터 구해 보겠습니다. 알제로는 영 집어넣으면 일, 그 다음 이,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더하기 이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알삼, 알삼도 마찬가지로 삼에서 일 빼면 이, 제곱하면 사, 그 다음에 팔, 어, 삼을 대입하면은 이에이 더하기 이가 되겠네요. 그죠? 이 두 개의 값이 같다 이 말이죠. 따라서 마이너스 a 더하기 사라는 값과 이에이 더하기 십이라는 이 값이 같다고 합니다. 그럼 좌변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삼에이가 될 거고요. 우변 이항하면은 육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어, 대입을 하면 되겠네요. 그죠? 알엑스는 두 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알오를 구하겠습니다. 오 대입하면은 사, 십육, 삼십이. 그 다음에 어, 오를 대입하죠. 오 대입하면 사, 이, 팔. 그 다음에 이가 되겠네요. 따라서 삼십이에서 팔을 빼니까는 십사, 아, 이십사. 그 이 더하니까는 이십육이 되겠네요. 그죠? 따라서 알오는 어, 이십육이 되겠습니다.